클래식 음악사는 크게 여섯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중세, 르네상스, 바로크, 고전, 낭만, 현대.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는 현대음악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현대음악은 보통 이십 세기 음악을 뜻하죠. 대표적인 현대음악가로는 쇤베르크, 스트라빈스키, 메시앙 등이 있습니다. 현대음악을 둘러싼 형용사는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중 현대음악을 향한 가장 큰 목소리는 아마 현대음악은 난해하다일 것입니다. 그럼 현대음악이 난해하게 다가오는 이유는요? 협화음과 클래식한 악기 소리에 익숙해진 대중이 현대음악 속 불협화음과 전자음 등에서 음악적인 아름다움을 찾지 못했기 때문일 텐데요. 그렇다면 음악적인 아름다움은 언제 탄생하는 걸까요? 음악미의 탄생에 대해서는 음악미학적인 두 가지 갈래가 존재합니다. 작품 중심의 음악미학과 듣는 자 중심의 음악미학이죠. 작품 중심의 음악미학은 음악미가 이미 음악작품에 객관적으로 내재해서 음악미를 포함한 음악작품을 들으면 누구나 그 작품 속의 음악미를 느낀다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작품 중심의 음악미학에 따르면 청중의 주관은 음악미의 탄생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데요. 즉, 현대음악을 듣는 청중이 그것에서 아름다움을 느끼지 못하더라도 그 현대음악에는 이미 음악미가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쓰일 때부터 음악적으로 아름답다는 것이죠. 반대로 듣는 자 중심의 음악미학은 음악미는 수용자의 주관적인 수용 과정에서 만들어진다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청취자의 상황에 따라 같은 작품 속에서 음악미를 느끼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합니다. 따라서 현대음악 속에 음악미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청중이 처한 상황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음악미는 탄생하거나 탄생하지 않는 것이죠. 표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두 가지 중에 어떤 것이 더 좋냐고요? 음, 두 관점 모두 틀린 것이 아닐 뿐더러 사실 어느 미학을 선택해도 큰 의미는 없습니다. 누구도 이 질문에 섣불리 답할 수 없기 때문이죠. 음악의 패러다임은 수도 없이 바뀌었고 또 바뀌고 있으니까요. 과거에는 어땠는지 알아볼까요? 바로크 시대에는 모방미학의 영향으로 자연을 모방하는 음악이 좋은 음악으로 꼽혔습니다. 반면 고전시대 이후에는 독창미학이 우세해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음악이 인정받았습니다. 이처럼 음악은 당대를 지배했던 미학의 영향을 받습니다. 시대와 사회에 따라 음악의 의미가 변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음악에는 객관적 정답이 없죠. 만약 음악에 정답이 있다면 세상에는 옳은 음악과 틀린 음악이 존재해야 하니까요.
따라서 우리는 음악적 의미나 평가가 언제든 사회에 따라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음악을 정해진 것으로 보면 안 되며 음악을 사회적, 문화적 맥락에서 바라봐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현대음악은 변화한 혹은 변화하고 있는 음악적 패러다임의 일부입니다. 그렇다면 현대음악을 난해하다며 기피하는 것보다 그것이 생겨난 맥락과 당대의 미학을 살펴보는 건 어떨까요? 그 속에서 여러분은 현대음악의 아름다움을 발견할 테니까요.